14과 문장삽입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문장삽입 문제 풀 때는 첫 문장부터 먼저 읽습니다. 읽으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먼저 파악을 하고 소재 파악 또는 주제 파악이 되면 글의 방향성 이런 부분들을 예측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박스 부분 주어진 글을 한번 읽어보면서 이런 단서들이 있으면 단서들을 확인을 합니다. However, 글의 흐름이 바뀐다는 거죠. 어느 흐름에 however가 나왔다는 얘기는 글의 흐름이 바뀐다라고 하는 점들을 좀 기억하면서 글의 흐름이 어디에 바뀌는지 이런 부분들을 꼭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ost dictionary lists names of famous people. 대부분의 사전들은 리스트가 동사입니다. 등록합니다. 등재합니다. 유명한 사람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을 등재합니다. 보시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 주어진 글을 한번 보면 사전과 유명한 사람 등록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정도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ccording to him, 그에 따르면 전치사고요. However, 그러나 entertainer, 연예인들이고요. Who are alive are not included. 근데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이죠. 살아있는 사람들은 entertainer가 주어고 are가 동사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are not included, 포함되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누구는 등록할 수 있고 누구는 등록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흐름을 느끼면서 흐름이 바뀌는 쪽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Editor must make difficult decision about whom to include and whom to exclude. 우선 편집자는 얘가 주어고요. Must make difficult decision. 반드시 어려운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근데 결정의 내용은 뭐냐면 누구를 포함시키고 whom to exclude. Exclude는 배제하다는 뜻이죠. 누구를 배제할지에 대한 어려운 결정을 해야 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Webster's New World Dictionary. 이 사전 이름이고요. 예를 들면 이런 사전들은 include 포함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죠. Audrey Hepburn but leave out Spencer Tracy. 오드리 헵번은 포함했는데 Spencer Tracy라고 하는 사람은 leave out이라는 표현은 배제하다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배제합니다. It lists Bing Crosby, not Bob Hope. 그 사전은 여기 있는 Webster New World Dictionary는 등재합니다. 빙 크로스비는 등재하고요. 근데 not Bob Hope 이 사람은 등재하지 않습니다. Wilkie May라는 사람은 등재를 하고요. 등록을 하고 not Mickey Mantle 이 사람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Executive Editor Michael Agnes, 편집국장인 마이클 애그네스는 설명을 했습니다. that절이라고 설명했고요. Names are chosen based on their frequency of use and their usefulness to the reader. 이름이 선정이 됩니다. 선택됩니다. Based on 하면 뭐뭐에 기초해서라는 뜻이죠. 분사구문이고요. 그래서 뭐에 기초해서냐면 무엇에 기초해서냐면 their frequency, 빈도입니다. 사용 빈도라고 하는 것에 기초해서 이름이 선정이 되고 and their usefulness, 우선 유용함이죠. To the reader, 독자들에게 유용함이라고 하는 것을 기반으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선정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For that very reason, 바로 그 이유로 Elton John and Paul McCartney aren't in the dictionary. 여기 있는 사람들은 사전에 없고요. But 그렇지만 both Marilyn Monroe and Elvis Presley, who died decade ago, are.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수십 년 전에 죽은 사람들로 볼 수가 있겠죠. 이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Are 있습니다. 어디에요? In the dictionary. 사전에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지금 사전에 등록이 된 기준이 죽고 살고 살아있는 사람인지 죽은 사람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지금 글의 흐름이 바뀌어서 살아있는 사람들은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for that very reason, 바로 그 이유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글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5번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의 흐름이 바뀌는 것, 그리고 내용을 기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여기서 이제 살아있는 사람들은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고, 여기선 지금 몇 년 전에 죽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등재가 되었다. 근데 살아있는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반대되는 사람들이니까 사는 사람들도 살아있는 사람들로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5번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대표형 문제를 한번 확인해 봤고요. 서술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라고 하는 표현이 동사로 쓰였다라는 점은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most dictionaries가 복수고요. 그래서 리스트에 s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일반 동사로 사용이 됐고 명사가 아니다 라고 한 점들을 기억을 해 주시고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라고 하는 애들은 명사의 위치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whom to include and whom to exclude. 이게 지금 about 전치사의 목적어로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based on이라는 표현이 지금 분사 구문으로 쓰였습니다. 뒤에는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고요. On, on은 전치사로 볼 수가 있겠죠. 분사 구문은 서술형으로도 출제될 수 있고 어법 문제로도 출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정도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가시면 Search for truth about nature is science. 진실이죠. 진실을 찾는 것, 뭐에 대해서요? 자연에 대한 진실을 찾는 것이 과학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search가 여기서 주어로 볼 수 있습니다. for truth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치사구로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is 동사, science가 보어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보면 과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However, 그러나 there is one major difference between science and the art. 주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뭐하고 뭐 사이에요? 과학과 예술 사이에는 주요한 차이가 있다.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될까요? 분명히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글 뒤에는 지금 과학만 얘기했기 때문에 예술이 나올 수밖에 없죠. It is a creative activity. 그것은 과학은 창의적인 활동입니다. When one obtain a new insight into the workings of the nature. 우선 사람이 obtain, 획득하다는 뜻이죠. 통찰력입니다. Into는 뭐뭐에 대한 통찰력이고요. 이렇게 insight를 수식해줍니다. The workings of nature. 우선 자연의 작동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통찰력, 새로운 통찰력을 얻었을 때, 그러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얻었을 때, one is as much thrilled as, 사람은 여기 주어고요. Is as much thrill. 우선 굉장히 흥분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thrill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보어로 쓰였고요. 감정 유발 동사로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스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say, say, comma, comma, say는 말하자면이란 뜻이고요. as는 뭐뭐만큼이란 뜻이죠. Painter or a sculptor. 우선 화가라든지 아니면 조각가만큼 굉장히 많은 스릴을 느낍니다. When he creates a masterpiece. 근데 그가 뭐 할 때요? 여기서 he는 화가 아니면 조각가고요. 그 조각가나 화가가 걸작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을 때 이 화가나 조각가들이 느끼는 스릴만큼 사람들이 새로운 자연의 작동 방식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얻었을 때 스릴을 많이 얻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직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Scientific effort is cumulative and cooperative. 우선 과학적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축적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cooperative, 또 협력적입니다. cumulative라고 하는 것은 축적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cooperative는 협력하는 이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형용사형입니다. Whereas 반면에 each artistic creation is complete in itself. 각각의 예술적 창조라고 하는 것은 is complete. 우선 is가 동사, complete이 보어로 볼 수가 있겠죠. 완성입니다. 그 자체로 in itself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우선 두 개의 공통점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과학은 당연히 누적되는 것이고 협력하는 것이다. 옆에 다른 사람들이 발견해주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쓴다. 그래서 정답은 당연히 3번이 돼야 되겠죠. 분명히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In science, 과학에서는 every newly established fact, 모든 새롭게 정립된 사실이라고 하는 것은 however insignificant it may appear to be. However 하면 아무리 뭐뭐 해도, 아무리 사소하다고 해도 it may appear to be, 그것이 아무리 사소하게 보일지라도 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원래 insignificant는 비동사, 여기 있는 비동사 뒤쪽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사실이고요. 그 사실이 아무리 하찮게 중요하지 않게 보인다 해도 appear이라고 하는 표현이 이제 to부정사를 보어로 취할 때는 뭐뭐인 것 같다, 뭐뭐 하는 것 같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실이라고 하는 것, 새롭게 정립된 사실이 아무리 사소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at the time, 그 당시에 and every new idea, 그리고 모든 새로운 개념들 however small, 아무리 작아도. 그래서 every new idea하고 every newly established fact라고 하는 것이 이제 주어입니다. 이런 것들은 however small, 아무리 작다 해도 is bound sooner or later is bound sooner or later to contribute to major advance in our understandings of nature. 그래서 이런 것들, 위에서 아까 언급했던 것들이죠. 그런 것들은 be bound to라고 하는 표현은 반드시 뭐뭐 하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sooner or later, 이내 곧이라는 뜻이고요. Sooner or later, 이내 곧, 얼마 안 있어서 반드시 기여하게 됩니다. 뭐예요? To major advance, 큰 발전에 기여를 하게 됩니다. In our understandings of nature, 자연에 대한 우리의 이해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주요한 발전에 반드시 얼마 안 있어서 기여를 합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Even such a great physicist as Newton wrote. 그래서 심지어 아주 훌륭한 뉴턴과 같은 물리학자도 wrote, 썼습니다. If I can see a little farther, 내가 만약에 조금 더 멀리 볼 수 있다면 it is, 그것은 by standing, 서 있음으로써 이다. On the shoulders of giant. 우선 거인의 어깨 위에 서 있음으로써 내가 조금 더 멀리를 볼 수 있다. it이 가리키는 것은 앞쪽 내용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 누적되는 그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3번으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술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등 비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as as가 있죠. as as. 그래서 사람이 굉장히 스릴을 느낍니다. 말하자면 이 사람만큼, 여기 있는 사람들만큼 동등 비교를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가 걸작을 만들 때, 이런 사람들이 걸작을 만들 때 이 사람만큼의 스릴감을 느낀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새로운 통찰력, 이런 것에 대해서 자연의 작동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얻었을 때로 볼 수 있겠습니다.
As as 동등 비교를 굉장히 좋아하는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복합관계 부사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부사절이기 때문에 삽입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However insignificant it may appear to be. 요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At the time. 요게 지금 삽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however small. 이런 것들도 지금 원래는 뒤에 it may appear to be at the time이라는 표현이 나와야 되는데 표현의 중복이기 때문에 그냥 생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whereas는 여기서 접속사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whereas 접속사고요. 그래서 앞쪽에 보면 scientific effort is cumulative and cooperative 하나의 문장이고요. Whereas 접속사였고 each artistic creation is complete in itself. 여기서 그래서 하나의 문장이 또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하나 우리가 쭉 주목을 했으면 좋겠는 것은 in science 괄호 쳐주면 처음에 나와 있는 하나의 명사는 every newly established fact. 요게 하나의 명사죠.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삽입 나왔고요. And 그리고 every new idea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지금 and로 연결을 시킬 때 일반적으로 복수로 볼 수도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이것을 단수로 봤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and를 써서 명사 두 개를 이제 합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복수로 볼 수 있는 게 맞지만 작가의 의도에 따라서 이건 크게 다른 거 아니다라고 할 때는 단수 취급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서 is가 나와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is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 마무리하고 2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Key features of the art scene in the 21st century is the impacts of globalization, the acceleration interconnectivity of human activity and information across time and space. 우선 주요한 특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Key 하면 핵심적인 주요라는 뜻으로 볼 수 있겠고요. 특성입니다. 그래서 art scene, 예술 현장에, 근데 그 현장은 in 21st century, 21세기로 볼 수 있겠고요. 그 21세기의 예술 현장의 핵심 특성은 is 다음과 같습니다. 영향으로 볼 수 있겠고요. Of globalization. 요거 이제 세계화의 영향입니다. 즉 그것은 acceleration, 그것은 가속화고요. 뭐에 가속하냐면 interconnectivity, 상호 연결성에 가속합니다. Human activity, 인간 활동과 information. 그래서 인간 활동과 정보라고 하는 것의 상호 연결성에 가속하다. Across, 근데 중요한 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로 볼 수가 있겠죠. 소재를 생각해 본다면 우선 예술로 볼 수가 있겠고요. 예술 현장을 볼 수 있겠고, globalization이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시간 공간을 초월한 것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어진 걸 한번 보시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왕가리 무투, 이 사람은 originally, 원래 from Kenya, 케냐 출신이고요. Pursue, 그래서 이 사람이 pursue 추구했습니다. Further education, 추가적인 교육을 추구했습니다. In South Wales and then in the United States. 그래서 South Wales는 우리가 영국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요. And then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고요. 계속해서 이제 1번부터 보시면 aided by the internet and mass media.
우선 인터넷과 매스미디어의 도움을 받아서 awareness of the vitality of contemporary art in locality. 우선 인식이고요. 활력인데 contemporary art. contemporary 하면 동시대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동시대 예술의 활력. 근데 어디에 예술이냐면 locality, 지역이죠. around the globe. 전 세계적으로 지역이라고 하는 곳에 어떤 예술의, 오늘날 예술의 활력에 대한 인식이라고 하는 것이 has grown tremendously. grown이라고 하는 것은 성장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인식이라고 하는 것이 성장했습니다. tremendously, 엄청나게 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전 세계에 지금 현재 발전하고 있는 그런 어떤 지역 예술이라고 하는 것의 활력이 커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인식이니까 이런 활력에 대한 인식, 여기저기에 예술들이 굉장히 발달하고 있다라고 하는 인식이 상당히 커져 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면 anyone with access to the internet can follow developments in Shanghai, Sydney, São Paulo or Nairobi. 어떤 사람이고요. 근데 접근할 수 있는, 인터넷에서 접근할 수 있는 어떤 사람들은 can follow, 따를 수 있습니다. 뭘요? 발달이라는 것이죠. 우선 이런 도시들의 발달이라고 하는 것을 따를 수 있습니다. 아, 여기저기서 이런 것들 발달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인터넷 접속해 보면 다 알 수 있다는 것이죠. Simultaneously, 동시에 the increased movements of artists across the border and ocean. 우선 증가된 이동입니다. 예술가의 증가된 이동, 얘가 주어고요. across는 가로질러서, 국경과 바다를 가로질러서 비행기 타고서 직접 움직이는 것은 had add to, 증가시켰습니다. 우리가 add to라고 하는 것은 증가시키다, 늘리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요. The intermixings of influence and artistic vocabulary. 우선 상호 혼합이죠. intermixing. 영향이라든지 예술적 어휘의 상호 혼합이라고 하는 것을 증가시켰습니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Her collage image of women are informed by African tribe art, 20th century European and American college artists, and the latest illustrations from fashions and medical source, etc. 그녀의 콜라주된 이미지, 여성의 콜라주된 이미지는 이미지가 여기서 주어로 볼 수 있겠고요. Are informed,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By 뭐에 의해서요? 아프리카 부족 예술이라고 하는 것. 그 20세기의 유럽, 그리고 미국 대학 예술가들, 그리고 and latest, 가장 최근에 illustration, illustration을 우리가 삽화로 볼 수 있습니다. From fashion, fashion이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and 그리고 medical source, 그리고 의학적인 출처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어떤 그림을 봤을 때 아, 이런 특성들이 있다, 그림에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her입니다. her. 대명사입니다. 주어진 글을 빼고 여기서 지금 여성을 나타내고 어떤 특별한 인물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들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주어진 글을 보니까 왕게츠 무트라고 하는 사람이 나왔고요. 이 사람을 지금 여기서 her로 받고 있기 때문에 정답은 당연히 4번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Mutu is considered by many. 무투는 여겨집니다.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것으로요? To be one of the most important contemporary art African artists of recent year. 뭐뭐인 것으로 가장 중요한 오늘날의 아프리카 예술가, 최근 몇 년에 가장 중요한 최근 아프리카 예술가 중에 한 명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And her work has achieved much global acclaim. 그리고 그녀의 작품은 성취해 왔습니다. 뭐를요? Acclaim은 갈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세계적인 갈채라고 하는 것을 성취해 왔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정답으로 볼 수 있었던 것은 4번으로 볼 수 있겠고요. 자, 여기서 대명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핵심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순서에서 자주 나오는 그런 단서들이 문장 삽입에서도 굉장히 이제 잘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한 점들을 같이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서술형 같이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ided by the internet and mass media. 이거 분사구문으로 볼 수 있고요. 어법이나 서술형 나올 수가 있습니다. 뒤에는 목적 없다라고 한 점들 기억을 해주시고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Despite all the spending. Despite는 전치사죠. 그래서 뭐뭐임에도 불구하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뒤에는 명사가 나옵니다. 모든 지출에도 불구하고 computers are not often used to do anything that couldn't be done as easily and more cheaply and effectively with old-fashioned book, pencil, paper, and chalk. 컴퓨터는 종종 사용되지 않습니다. Be used to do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뭐뭐 하는데 사용이 되다. 컴퓨터가 종종 사용이 되지 못합니다. To anything. 어떤 것을 하는데. 근데 그것은 뭐냐면 that couldn't be done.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As easily. 쉽게 될 수가 없는 것. And more cheaply and effectively. 그리고 더 저렴하거나 더 효과적으로 될 수 없는 어떤 것을 하는데 컴퓨터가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싼 걸 해야 되는데 비싸고 효율적인 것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을 하는 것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고요. 이런 걸 가지고 할 수 없는 것을 하는데 사용이 되지 못한다. 뒤에 있는 것을 가지고 이제 할 수 없는 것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것을 하는데 사용되지는 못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hat old-fashioned book, old-fashioned 하면 구식이죠. 구식의 책이라든지 어떤 pencil, 연필이라든지 paper, 종이, 그다음 chalk, 분필 이런 거 가지고 더 저렴하고 효과적으로 될 수 없는 것을 하도록 컴퓨터가 사용되지 않습니다. 종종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의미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Interactive whiteboards are too frequently used mainly for displaying text or pictures to dutifully seated class, not much different from what you can do with an overhead projector or chalkboard. 상호작용할 수 있는 화이트보드라고 하는 것은 are too frequently used. 너무나 빈번하게 사용이 됩니다. 여기 동사로 볼 수 있겠죠. Mainly for, 뭐를 위해서, 단순히 뭐를 위해서 displaying, 나타내는 것이죠. Text or picture. 우선 이미지라든지 텍스트, 글자라든지 아니면 사진 같은 것을 보이는 거를 위해서만 너무 자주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이런 것들을 이제 보이려고 쓰이는 것이냐면 dutifully, 그냥 의무적으로 seated class, 그냥 앉아있는 학생들에게, 반에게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근데 그런 것들은 그냥 이제 어떤 이미지나 사진 같은 거 보여주는 것은 not much different, 그렇게 다른 것은 아닙니다. From 뭐로부터요? What you can do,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with an overhead projector, 그다음에 OHP 이용해서 사용하는 overhead projector라든지 or chalkboard, 그냥 칠판이라고 하는 거, 이거 가지고 당신이 할 수 있는 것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최첨단의 제품을 가지고 최첨단으로 사용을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정도의 내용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좋은 기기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But 그렇지만 some educators are realizing, 몇몇 교육학자들은 깨닫고 있습니다. That절을 this is a dead end. Dead end라고 하는 표현은 이제 막다른 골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막다른 골목이다. 글의 흐름이 바뀌는 것 이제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1번 보도록 할게요. Computers are used for more word processing, to display cognitively blank commercial software packages like PowerPoint, or to play dull educational games of uncertain merit.
컴퓨터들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단순히 어떤 워드 작업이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고 컴퓨터는 사용이 됩니다. 뭐 하는데요? Display, 보여주는데 cognitively, 인지적으로 bland commercial software, 좀 황량한 상업적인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인지적으로 좀 황량한 상업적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보여주는 데 사용이 됩니다. 황량한 이런 표현이 쓰인 것은 별로 도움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소프트웨어는 like PowerPoint, 파워포인트와 같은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PowerPoint or to play dull educational games of uncertain merit. Uncertain, 확실하지 않은 이란 뜻이죠. 그래서 확실하지 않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좀 지루한 교육적인 게임을 하는데 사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면 컴퓨터를 가지고 좀 뭔가 이렇게 좀 복잡하고 새로운 거 이런 것을 하는 것으로 사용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Bland substitute for paint and paper art. 컴퓨터 예술 패키지라고 하는 것도 get used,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get pp입니다. As bland. Bland는 좀 재미없는 단조로운 대체물로서 뭐에 대한 대체물이냐면 물감과 종이를 사용하는 미술에 대한 대체물로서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이죠. They are doing something different with technology in the classroom. 그들은 하고 있습니다. 어떤 좀 다른 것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With technology, 기술을 가지고 뭔가 좀 다른 것을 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흐름이 바뀌었다라는 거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고요. 자, 계속 보면 these teachers have realized that 이 선생님들은 깨달아 왔습니다. that절을 깨달아 왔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The point, 요점은 isn't to simply repeat more expensively what they are already doing quite well with paper, pencils and book. 요점은 단순히 반복하는 것이 아니다. 더 비싸게 뭐를요? 그들이, 선생님들이 이미 잘 하고 있었던 거, 꽤 잘 하고 있었던 거, 뭘 갖고요? 종이나 연필이나 책 같은 것을 가지고 꽤 잘 하고 있었던 것을 비싸게 반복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제 이 선생님들은 깨달아 왔습니다. 볼 수 있겠죠? 그래, 흐름이 확실히 바뀌었습니다. 3번부터. Is to do new things. 새로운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새로운 것은 뭐냐면 that they currently can't do. 그들이 최근에 할 수 없었던 새로운 것을 하는 것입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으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서술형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Despite가 전치사 표현입니다. 그래서 뒤에는 명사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spending, 소비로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서술형은 아니지만 이 부분 해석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잘 해석이 될 수 있도록 잘 공부를 하시고요. 자, 여기 보면 not much different from what you can do with an overhead projector and chalkboard, 명사절로 볼 수 있습니다. 전치사의 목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문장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be used to do라는 표현 많이 아실 텐데 여기서는 be used to 다음에 전치사 for 명사가 나왔고요. 그리고 and가 나왔고 그 다음에 are used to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사용된다, 이거를 하는데, 그래서 전시하는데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마찬가지로 병렬 구조로 to play, 이게 to display, to play 이런 형태로 병렬 구조다라고 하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get used라고 하는 것이 이제 get pp입니다. 그래서 수동태고요. 그래서 뒤에는 as bland substitute for paint and paper art, 뒤에는 목적어가 없는 상황이죠. 이런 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Thing one body로 끝나는 애들은 형용사의 후치 수식을 받습니다. 그래서 different가 something을 뒤에서 수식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what they are already doing quite well with paper, pencil, and book. 요게 repeat라고 하는 to부정사 to죠. to부정사 repeat의 목적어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도 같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3번 마무리하고 4번으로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eason why people like Sigmund Freud and Carl Jung become interested in the study of dream is that they saw them as a source of self-knowledge. 주요한 이유고요. 근데 그 주요한 이유는 뭐냐면 관계부사 why입니다. People like, 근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Sigmund Freud라든지 Carl Jung과 같은 사람들이, 여기 이제 관계부사절의 이제 주어로 볼 수 있겠고요. 이 사람들이 관심이 있게 된 이유입니다. 볼 수 있겠죠. 뭐예요? The study of dream, 꿈의 연구라고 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 요게 이제 주어입니다. 그리고 is 요게 동사고요. 그 이유는 is that 다음과 같습니다. 보어가 여기서 이제 that절로서 보어로 볼 수 있습니다. They saw them. 그들은 꿈이라고 하는 것, them이 여기서 dreams로 볼 수 있겠고요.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을 see A as B, A를 B로 여기다라고 볼 수 있겠죠. A source of self-knowledge, 자기 지식의 원천으로 여겼습니다. 볼 수 있겠죠. 꿈을 보면 자기를 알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꿈이라고 하는 것을 자기 지식, 자기 이해로 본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a very different approach is taken by existentialist philosopher. 굉장히 다른 접근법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고요. is taken 취해집니다. by 실존주의 철학자에 의해서 이제 취해집니다. 이 사람들은 who reject 부정을 하는 사람들이고요. The very idea 바로 그 개념, 그 개념은 뭐냐면 there is such a thing as human nature. 인간의 본성과 같은 것이 있다라고 하는 바로 그 아이디어, 그 개념을 부정을 한 사람들이 실존 철학자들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different라고 하는 애가 나왔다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글의 흐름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글의 흐름이 바뀌는 쪽이 나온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However나 but yet 이런 표현은 없지만 different가 나왔다는 얘기는 분명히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소재가 전환되든지 아니면 여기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하고 분명히 좀 다른 것이 이제 앞에 나온다라고 하는 점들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 보면 in dreams 꿈에서 전치사구고요. Our subconscious mind, 우리의 무의식적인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may reveal, 나타냅니다. Things, 어떤 것을 나타내고요. 그것은 뭐냐면 that our conscious mind denied. 우리의 의식적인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을 하는 그런 어떤 것을 밝힙니다. 그래서 분명히 무의식이라고 하는 것이 꿈에서 나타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o what the works of Freud, Jung and others indicate is that. 그래서 이게 것이고요. Work는 우리가 작품인데 이 사람들이 연구하는 사람들이니까 연구 성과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의 연구 성과가 indicate 나타내는 것, 여기까지가 주어로 볼 수 있겠죠. 명사절 주어입니다. 그것은 is that 다음과 같다. 이제 that은 또 명사절이죠. We may not be able to arrive at full self-knowledge.
우리는 be able to 할 수 있다. 근데 not이니까 할 수 없다. 도달할 수 없습니다. 완전한 자기 지식이라고 하는 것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도움받지 않고 unaided. 이거 이제 분사 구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꿈을 지금 분석하고 있는 내용의 흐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면 we may need others to help us see what and who we are. 우리는 아마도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뭐 하는데요? 도움을 주는데, 우리가 보는 도움을 주는 데 있어서 what and who we are. 우리가 뭐고 우리가 누군지를 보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합니다. 자, according to them, 그들에 따르면 we do not need to discover who we are because we are who we choose to be. 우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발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뭘요? Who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 이게 지금 discover가 to부정사인데 이 지금 to부정사의 목적으로서 who we are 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목적으로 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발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we are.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라는 뜻이고요. We choose to be. 우리가 선택해서 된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인지를 발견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4번을 보면 글의 흐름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는 뭐라고 했었죠? 우리 자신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누군지 우리가 뭔지를 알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꿈 같은 것을 누군가가 해석해주고 풀어주고 이런 것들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 여기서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했으니까 정답은 당연히 4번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글의 흐름은 분명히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면 each individual create his or her own nature. 각자 개인들이 만들었습니다. 뭐를요? 자기 자신의 어떤 본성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고요. Through making certain choice, 특정한 선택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목적어가 앞으로 나온 겁니다. We can, we가 여기서 주어고요. 그 다음 also change, 바꿀 수 있습니다. 뭐를요? What we can make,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선택을 통해서 네, 뭐 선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무엇이든 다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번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봤고요. 정답은 우리가 4번으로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서술형 간단하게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Why는 관계부사 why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people이 주어, 그 다음 become이 동사, 그 다음에 interest가 이제 보어로 볼 수 있고요. 전치사 in이 나왔는데 그래서 be interested in 이라는 표현이고요. 뭐뭐에 관심이 있다. Study of the dream 명사까지 나왔으니까 완벽한 문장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reason의 주어는 여기 있는 is입니다. 그래서 reason is 굉장히 좀 떨어져 있죠. 수일치 문제 나오기 쉽습니다. 이런 것도 표시를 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what the works of Freud, Jung and other indicate. 이게 이제 명사절로 주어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명사절이 주어로 나왔을 땐 단수 동사가 나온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주시고요. Unaided, 이것도 분사구문이다 라고 한 점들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if we are not unaided 이런 형태가 빠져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도움받지 않으면 완벽한 자기 이해에 도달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조금 이 문장 복잡해서 그냥 넘어갔는데 우리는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하다라고 보시겠고요. 자, need는 여기서 5형식 동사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need, 그 다음에 other이 목적어, 그 다음에 to help가 목적격 보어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 그래서 도와줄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이고요. help가 준사역 동사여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동사의 원형이 나왔고요. 그리고 what and who we are 이라고 하는 것은 또 명사절로 see의 목적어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what and who we are 요거는 이제 see의 목적으로 명사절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우리가 봤던 요 모든 표현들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who we are 이것도 우리가 누구인지 명사절입니다. 그래서 we do not need to discover, discover의 목적으로 명사절이 나왔다라는 점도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표현도 다 중요합니다. 우리는 who 어떤 사람 누구다. 근데 우리가 되는 것을 선택한 누구다 라는 의미로 볼 수 있으니까 우리는 되기로 결정한 사람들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명사절입니다. 보어로 쓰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도 같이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4번 문장도 굉장히 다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what we can make가 이제 목적으로 명사절이죠. 그래서 명사절이 쓰였고요. 근데 지금 도치의 형태다 보니까 조금 표현이 쉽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명사절이 쓰였다라고 하는 점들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